핵심은요, 상대방을 고치는 것이 아니고요, 나다운 모습을 내가 어, 찾고 그것을 지키는 것입니다. 상대가 거리를 두고 막 불안하게 자극하더라도요, 그 안에서 내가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겁니다. 어, 이건 마치 파도 치는 바다에서 우리가 막 서핑할 때 보면요, 서핑보드 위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뭐 안녕하십니까. 상담심리 전문가 앤드쌤입니다. 오늘은 무엇이 궁금해서 찾아오셨을까요?
선생님, 저한테 회피형 애인을 만나면 그냥 끊는 게 맞죠? 혼란형 같은 사람도 아닌 거죠?
음,
이렇게 힘든 연애를 하면서 저한테 헤어지라고 결정해줘라 이런 지인들이 종종 있잖아요.
어, 맞아요. 저도 많이 들어요. 선생님 결정해주면 좋겠어요. 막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데, 연애를 알려주는 영상에서도 그 관계를 끊어내라고 하는 것처럼 들리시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조금 다르게 명확하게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많은 사람들이 불안정한 사람을 만나면, 아, 이거 내 잘못이 아니야, 저 사람의 불안정함 탓이야 하면서 이 관계에서 빠져나오려고 합니다. 물론 자신을 해치고 고통만 주는 학대적인 관계라면 끊어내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서로에게 어, 도움이 될 여지가 있고 달달한 애정이 있고 또 건강함이 있는 관계라면 이번에는 좀 다르게 이 관계를 한번 유지해 보세요. 왜 제가 이 불안정한 관계를 이어가라고 하는지 오늘 그러면 설명을 좀 덧붙여 보겠습니다. 지금 상대방이 불안정하다고 해서 아, 이 사람이 틀렸어, 아, 나 더 이상 이 관계 안 해 라고 관계를 끊는다고 해도요, 당신은 또 다른 불안정한 사람에게 끌릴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무의식이 여전히 같은 패턴을 선택하도록 이끌기 때문입니다. 끌림이라는 것은 이제 단순한 취향이 아니고요, 나의 무의식 속에서 익숙함을 따라가는 이제 경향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사람과 끝까지 가봐라. 단 상대를 고치려고 하지 말고 내가 안정형 포지션을 유지하는 연습을 하면서 상대가 거리를 두고 불안을 자극하고 그럴 때도 나는 안정적으로 사랑을 주는 사람이다, 이런 자세로 안정적으로 사랑을 주는 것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변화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요, 내가 나의 사랑을 안정되게 주는 법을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안정적으로 관계를 지속하는 법을 익히는 과정을 이제 해보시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상대방의 패턴을 보고 밀당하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 나는 일관된 자세를 유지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뭐 상대방은 연락의 주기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나는 일주일에 몇 번은 안부를 물어야지, 일주일에 몇 번은 만나고 챙겨줘야지. 그러니까 나의 태도를 일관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 상대가 거리를 둘 때, 아, 나를 싫어하나? 막 이렇게 과하게 해석하지 않는 거. 그리고 연락이 뜸하면 나는 나의 생활을 풍요롭게 채우는 거. 어, 감정을 전달할 때 비난하지 않고 사실에 기반해서 전달하려고 하는 거. 또 작은 애정의 표현을 받았을 때는 어, 그거 너무 당연하게 과소평가하지 않고 감사함을 전하는 거. 뭐 이런 모습들을 내가 몸에 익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계의 초점을요, 상대방에게 맞추면요, 끝없이 흔들립니다. 이 사람이 어제는 잘해주는 것 같더니 오늘은 이 차갑게 변한 행동을 보면요, 내 감정이 막 좌지우지 되잖아요. 하지만 초점을 나 자신에게 맞추면 달라집니다. 내가 왜 이런 상황에서 불안해지는지, 이번에는 왜 더 이해하기가 힘들고 어려운지, 또 어떨 때는 내 한계가 분명해지는지, 이것들을 세밀하게 알려고 집중하는 것입니다. 친밀한 관계는요, 나 자신을 정말 잘 알게 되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회피형이든 혼란형이든 불안형이든 어, 뭐 그런 거는 상대의 스타일일 뿐입니다. 문제는 내가 그 관계 속에서 어떻게 작동되는가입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 무조건 끊어내라가 아니라요, 이 관계 안에서 어, 작동되는 내 무의식을 알아가자. 이 관계 안에서 어, 작동되는 내 무의식을 알아차리고 어, 내가 안정형으로 되어가는 훈련의 기회, 성장의 기회로 삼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관계 속에서 이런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나는 어떤 상황에서 더 불안해지는가? 어떨 때 상대에게 더 매달리게 되는가? 이 불안은 현실적인 건가? 아니면 과거의 내 상처 경험이 지금 자극되고 있는 건가? 나는 언제는 상대를 품어줄 수 있는데 언제는 한계를 느끼게 되는가? 핵심은요, 상대방을 고치는 것이 아니고요, 나다운 모습을 내가 어, 찾고 그것을 지키는 것입니다. 상대가 거리를 두고 막 불안하게 자극하더라도요, 그 안에서 내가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겁니다. 어, 이건 마치 파도 치는 바다에서 우리가 막 서핑할 때 보면요, 서핑보드 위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뭐 상대의 기분 변화 이런 거는 뭐 파도와 같을 거고요. 나는 음, 정서적인 안정감을 단단히 잡고 서 있는 거죠. 그러면은 그 파도를 타고 어, 나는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칼 융이 이렇게 말했는데요.
어, 자기의 무의식을 이해하지 않고 어, 의식적인 세계에서만 어, 머무르고 산다면 그 무의식은 음, 당신의 삶을 지배하게 될 것이고 아마도 당신은 그것이 운명인 줄 알고 살게 될 것이다. 우리가 인식하지 못한 채 자동으로 작동되고 있는 자기 감정, 사고, 말투, 표정, 행동, 이 모든 것이 자기 무의식의 산물입니다. 이것을 알아차려야 자신이 작동되는 원리를 아는 것이고요. 음, 그 자동 속에서 벗어나게 될 때, 그때 비로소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고 자기답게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설명이 좀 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요. 이 영상에 이어서 좀 더 쉽게 무의식을 설명하는 영상을 어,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종종 댓글을 보면 아니 이러라고 했다가 저러라고 했다가 왔다 갔다 한다. 도대체 어떻게 하라고 하는 거냐고 이렇게 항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그만큼 저의 영상을 열심히 봐주셨다는 의미겠죠. 사실 저는, 저는 일반적인 이야기를 전할 뿐이고요. 음, 여러분 각자에게 맞는 정답은 오직 여러분 자신에게 있습니다. 음, 여러분에게 전하는 저의 메시지는 한 가지입니다. 힘들고 음, 어려운 고통 속에서 여러분이 자신만의 답을 꾹꾹 찾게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